저는 모태신앙이에요. 네, 저희 엄마가 처음으로 집안에서 이제 믿기 시작하셨고, 저 임신했을 때부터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셨다 하더라고요.
모태신앙이구나. 음,
근데 저희는 저희 아빠 쪽이 이북에서 넘어오신 가정이에요. 그래서 이북에서 할아버지가 이북에서 넘어오셨고 자수성가한 스타일이셔서 가족이 아무도 없어요.
어,
아무도 없으시고 저희 아빠가 3대 독자.
음, 어,
저희 엄마랑 결혼을 하셨는데 딸만 둘을 낳은 거예요.
어, 어.
대가 끊겼어요. 그리고 대대로 제사를 지내는 가정이었어요.
동생이 있나요?
저 언니가 있어요.
언니 있구나.
그래서 제가 막내요. 저를 정말 아들로 나오기를 기대하셨는데 딸이 나왔죠, 제가.
아,
네, 그래서 그러면서 제사를 지내는 집안에서 처음으로 며느리가 이제 신앙을 갖기 시작하신 거죠.
어머니.
그래서 굉장히 많은 핍박과 고난을 겪으셨어요, 저희 엄마가.
음,
근데 저희 엄마의 신앙 스토리를 들어보면 되게 신기한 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막 기적이나 이런 건 아닌데 성경책을 우연히 보게 됐는데 창세기 1장 1절을 읽으신 거예요.
음, 음, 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근데 그게 너무 믿어졌대요.
어,
그냥 믿어졌대요. 누가 설명하지 않았는데, 왜냐하면 저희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자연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항상 꽃이나 이런 걸 볼 때마다 도대체 이렇게 아름다운 꽃은 누가 만드셨을까? 하늘을 보면서 이 파란 하늘을 저렇게 예쁜 색깔은 도대체 누가 만들었을까라는 의문이 굉장히 있었는데 성경책을 읽으면서 창세기 1장 1절 딱 읽으면서 아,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만드셨구나라는 게 그냥 믿어지셨대요.
음, 음, 만드셨구나. 아멘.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주변에 아마 교회에 한번 가볼래 하는 권유가 있으셨겠죠. 그래서 그게 은혜예요.
그게 믿어지는 게 은혜더라고요. 그 진짜 아무리 해도 안 믿어지기도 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시작하셨고, 근데 그때 제가 뱃속에 이제 있기 시작할 때부터였던 거죠.
어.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항상 교회에 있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아니, 아버지는 그럼 언제부터 다니신 거예요?
저희 아빠는 저랑 남편이 결혼하면서부터 믿기 시작했어요.
아, 그러면 어렸을 때 본인이 안 다니시는데 자녀가 다니는 거는 괜찮았어요?
아니요, 굉장히 핍박을 많이 하셨어요.
그것도, 아,
왜냐면 저희 엄마가 교회 봉사하며 새벽기도, 금요철야, 뭐 수요예배를 한 번도 빠지지 않는 사람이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주일에는 무조건 저희 두 딸을 데리고 교회에서 하루 종일 있었거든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저희 아빠는. 그리고 수련회 하면 막 과일이란 거 막 사갖고 놓으면 막 그거 막 갖다 버리고 막 그랬었어요, 저희 아빠가.
아,
그게 어릴 때 생각이 나거든요. 막 그런 막 두 분이 싸우시고 막 혼내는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이 저희 엄마는 항상 두 딸을 데리고 다니면서, 저희가 부천, 제가 기억날 때부터는 부천에 저희가 살았었는데 부천에 신흥교회라는 교회가 있었어요.
어, 어. 어디 교회 다니셨어요? 음, 아, 부천에.
그냥 건물 하나에 있는 교회였는데 거기에 이제 목사님, 사모님 있었고 지하에 유아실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냥 그 학생들 배우는데 거기 지하실 들어가면 항상 그 곰팡이의 냄새와
음. 아, 곰팡이 옛날 교회 지하실이 약간 곰팡이 냄새.
그 냄새.
예.
그거와 그리고 그 위에 2층이 사택이었는데 거기에서 항상 놀고 그 목사님 사모님의, 아, 목사님네 따님 언니가 진실 언니였어요, 이름이.
어, 예. 어, 예.
진실 언니가 항상 애들이 놀아줬던 그 기억.
어.
그게 되게 좋았었어요.
아, 데뷔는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
저는 진짜 연예인에 대한 꿈이 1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제가 연예인이 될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았어요.
어.
그래서 되게 평범하게 살았는데 고등학교 때 그냥 명동을 친구랑 우연히 그냥 놀러 간 거예요.
아, 명동을 가면 안 되지. 그렇죠.
<laughs> 명동을 갔는데 그냥 길거리 캐스팅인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 명함을 받고 뭐 사진 한번 그냥 찍어보지 않겠냐.
음.
근데 그때 그런 사기가 되게 유행이었어요.
예.
막 뭐 그래놓고 뭐 돈 몇백만 원 줘라 이래놓고 막 이런 게 되게 많았어서, 아, 저는 엄마한테 이거 사기 같다, 하지 말자 이랬는데 저희 엄마가 그냥 네가 경험 삼아서 그냥 한번 해봐라.
아, 아, 어,
그냥 네가 이걸 쭉 하라는 게 아니라 경험 삼아서 한번 해봐.
예. 음,
이래서 그냥 진짜 사진을 하나 찍게 됐는데 그게 유명한 잡지에 실리게 됐고 그 잡지를 본 이제 이승환 씨가 뮤직비디오 주인공을 찾던 중에 CF 감독님이랑 같이 저를 캐스팅하게 된 거예요.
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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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서 회사랑 계약을 하게 됐고 그때 이승환 씨 뮤직비디오를 데뷔하면 스타가 되는 약간 스타의 등용문 같은 거였어요.
어. 아, 맞아.
뭐 네, 많아요.
이승환 씨 누구누구 누구 만나죠. 예.
뭐 신민아 씨도 있고, 뭐 되게 많, 뭐 이나영 씨도 있었던 것 같고, 아무튼 되게 많은데 오디션이 열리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하는.
어, 어, 어,
근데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없었나 봐요.
어,
그러다가 직접 본인이 잡지를 보시다가 이제 캐스팅을 하시게 된 거죠. 그걸 하고 광고를 찍게 됐어요. 뭐 삼성 센스큐라고 이제 노트북 광고 찍고 삼성 찍으면서 뭐 코카콜라 CF 찍고 화장품 CF 찍고 하고 그 광고를 보신 논스톱 PD님이 이제 캐스팅을 받아요.
어, 어, 어. 그게 논스톱 3인가 그랬죠?
뉴 논스톱에서 제가 들어갔다가 논스톱 3까지 제가 하고 나왔어요.
뉴 논스톱. 예. 아, 하고 했구나.
네. 막 왕성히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활동을 확 중단했던 시기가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 왜 갑자기 없어졌네?
안 나와?
라고 생각했을 때가 사실은 제가 슬럼프를 한번 겪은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일찍 데뷔를 했고 연기자의 꿈이 아니었는데 연기를 하다 보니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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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연기를 너무 못하는 사람인 것 같아 라는 이제 자괴감에 빠졌을 때가 있어서 그때 활동을 다 줄이고 우울증에 좀 걸린 적이 있었어요.
아, 그게 언제쯤이었어요?
그때가. 그때가 23살 막 이때였어요.
아, 좀 일찍 왔구나.
그러니까 18살부터 활동을 한 5년간 완전 열심히 막 하다가 바쁘게 하다가 딱 멈춘 게 23살 정도였는데 그때 이제 좀 심각했죠. 그러니까 병원도 다녔었고 약도 먹었었고 불면증도 굉장히 심했고 근데 그러다가 정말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아, 내가 이대로 그냥 계속 활동을 하다가는 아, 진짜 안 좋은 생각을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어,
그래서 주변에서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좀 활동 중단하고 이제 연기 공부를 좀 시작해보자 해서 공연도 그때 이제 연극도 하게 되고 학교도 좀 다니게 되고 대학 생활도 좀 하게 되고 이제 사실 그런 시간을 좀 갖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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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냥 연예인이 아니어도 다들 오긴 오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배우나 이제 연예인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화려하고 뭔가 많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것 같지만 사실 굉장히 외로운 직업이거든요.
음, 어, 그쵸.
혼자만의 싸움이고 내가 이거를 다 해내야 한다는 부담감이 굉장히 큰.
예, 맞아.
저는 이제 10대 때 그거를 겪었으니까 사회생활을 너무 일찍 시작했고, 아, 내가 이걸 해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 중압감 같은 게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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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예. 또 제가 그쯤 그 시기에 부모님이 이혼을 하시게 됐어요.
아,
제가 데뷔를 하면서 부모님이 이혼을 하시게 되면서 이제 진짜 그냥 세상에 나는 혼자구나.
아. 그때 이제 이혼하신 거는 이렇게 종교 때문.
종교적인 문제도 있었고 이제 시집살이가 굉장히 심했어요.
아, 3대 독자고 막 이러니까.
저희가 그렇다 보니 네, 제가 봐도 좀 약간 이해 안 될 정도로 좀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서 아마 많이 괴로우셨을 거예요, 엄마 입장에서는.
음, 어, 음,
근데 그리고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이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았을 텐데, 아, 뭔가 도저히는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셨겠죠.
음,
그래서 저 고등학교 한 2학년 때쯤에 이혼을 하시게 됐는데 그때가 제가 데뷔할 시기 그쯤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러다 보니 아, 세상에 나는 혼자구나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고, 부모도 나를 버렸고 친구들도 나를 그냥 연예인으로만 보고 나는 의지할 곳이 없구나. 그래서 그때 진짜 가장 많이 했던 기도가, 하나님 도대체 나를 왜 연예인으로 만드셨어요?
음,
나는 진짜 연예인 되고 싶다고 하나님한테 한 번도 기도한 적도 없는데 제가 여기서 서 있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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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걸 못 해낼 것 같아요. 저 여기서 포기하고 싶어요. 심지어 죽고 싶어요. 이런 얘기도 정말, 그러니까 그때의 모든 기도는 그냥 원망과 그냥 불평에 대한 기도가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이게 사람들이 보기에 되게 막 연예인 주변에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예, 사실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습은 이 TV에서의 모습을 좋아하는 거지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오히려 안 그래요. 맞아요. 네. 그쵸, 그쵸.
그 모습을 좋아하는 건데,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만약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알게 되면 그 다음날 떠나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실제로 나 자체를 온리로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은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많지 않죠. 네.
예.
그리고 또 그렇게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약간 다양한 것들을 겪다 보니 아마 쉽진 않죠.
음. 아, 그렇지. 음.
근데 또 그 와중에도 정말 나를 위해주는 한 사람 꼭 있긴 있어요.
예. 이 <laughs> 네.
있는데 내 스스로의 정신 상태가 사실 우울하고 힘들고 나는 혼자야라는 생각이 빠져 있을 때는 안 보여요.
어, 어.
또 주변에 또 안 보이기도 하고.
한번,
예.
남편하고는 언제 만난 거예요?
저희 엄마가 암투병을 하시기 시작했어요.
아,
병원에 같이 있었는데 그러던 와중에 제가 이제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아그네스라는 아이를 만나게 됐는데 그 아이도 아픈 아이였어요.
음, 네, 음,
에이즈에 걸린 아이였고. 근데 제가 아이를 만나고 와서 제 인생에 정말 많은 변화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내가 이렇게 받은 사랑이 그냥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내가 건강한 게 그냥 당연하고 내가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사는 게 당연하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간다를 갔는데 당연하지 않았던 거더라고요.
음, 음,
그게 에이즈에 걸린 아이들이 너무나 많고 에이즈에 걸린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이 너무 많고 한 끼가 없어서 죽어가는 아이들이 너무 많고 그러니까 그 모든 일련의 모습들을 제가 보면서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어요.
음, 음. 아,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받아왔던 게 당연한 게 아니구나. 내가 이렇게 깨끗한 물을 마시는 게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당연한 게 아니지.
내가 이렇게 건강한 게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내가 만약에 대한민국에 태어난 게 아니라 아프리카 그 땅에 태어났으면 나도 이렇게 살았을 텐데.
음,
내가 이렇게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어떻게 보면 내가 원치도 않았는데 배우로 만들어주신 것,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해주신 것, 그게 은혜였구나.
알고 보니 은혜였어.
감사한 거였구나. 라는 걸 그때 아그네스 만나면서 깨달았어요. 갔다 와서 내 이 삶에 있는 것들을 좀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책을 하나 내게 됐는데, 이제 아픈 엄마의 딸로서 그리고 에이즈 걸린 아이의 엄마로서의 그 내용들을 적었어요.
음, 음,
책을 이제 적고 그 책에 이제 음악을 하나 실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이 좀 있어서 작곡가분을 찾던 중에 저희 남편을 만나게 된 거죠.
음. 아, 그 책을 그때 책을 내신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내긴 냈어요. 네.
아, 그리고 그 책의 음악은 왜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사람들이 그 책을 읽을 때 뭔가 좀 음악을 들으면서 좀 영상을 같이 보면서 아프리카 그 내용의 영상을 보면서 이제 같이 들으면 좋겠다.
어, 어, 어.
그게 유행이었어요, 그때.
아, 그때 막, 아, 막 그때 책에 막 앨범 이렇게 같이 CD 같은 거 어디?
한때. 아니요. QR코드를 찍어서 핸드폰으로 QR 찍으면 핸드폰으로 들으면서 보면서 그걸 책을 읽을 수 있는 그게 있었어요.
아, 아, 그게 있었구나.
그래서 네, 그래서 네, 그 남자 작곡, 그 여자 작사로 네, 책이 <laughs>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던 와중에 남편, 아, 그랬구나.
네, 네, 네.
그래서 만났구나. 아버지 당신의, 그래서.
당신은 <laughs> 네.
아, 진짜. 은성이 형 잘 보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만난 다음에 그러면 결혼을 바로 하셨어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다가 책이 나오기 직전에 저희 엄마가 돌아가시게 됐어요.
네.
투병을 하시다가.
아,
근데 책을 완성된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못 보여드리고, 근데 그러던 와중에 사실은 저도 굉장히 힘들었고,
음,
저희 남편이 와서 많이 기도도 해주고 뭐 이렇게 병문안도 많이 와주고 했었죠.
음, 음,
그리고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 아, 내가 너무 이제 남편한테 의지를 했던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사님 저희 엄마 지금 이래요.
어,
좀 기도해 주세요.
음, 음,
뭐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해서 아, 한편으로는 죄송하기도 하고 되게 감사한 마음도 있었고, 그래서 아, 전도사님 이제 그동안 너무 감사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그냥 계속 기대라.
음, 음, 음.
힘들면 내가 뭐 엄마는 돼줄 수 없겠지만 그 정도 이제 마음이 좀 위안이 돼주고 싶다.
아, 형 너무 좋아, 사람 진짜.
예. 그러면서 교제를 하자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저희 남편의 나이가 저보다 7살이 많아요.
어, 예,
그렇다 보니까 결혼하실 분을 만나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결혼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 저는 결혼 생각이 없어서 저 결혼하실 분 만나야 되잖아요.
어, 어,
그랬더니 자기도 결혼 생각이 전혀 없다고 괜찮다.
어, <laughs> 예, 음, 예.
교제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교제를 했는데 교제하고 한 달 만에 갑자기 결혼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laughs> 한 달 지나고 근데 결혼하자가 막 무릎 꿇고 반지 결혼합시다 이게 아니라, 아유 이렇게 반찬 챙겨주는 남자 없어요.
어, 예,
나랑 결혼해요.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예.
문 열으면서 이렇게 문 열어주는 남자 없어요.
남자 없어.
나 같은 남자 없어요. 결혼해요. 이런 거를
그 계속 듣다 보면 또 이렇게 이게 된다?
그 한 3개월을 하더라고요. 진짜.
예, 예,
그래서 첫 달에는 이분 왜 이러시지? 좀 이상한 사람인가?
예, 어,
이랬다가 두 번째 달에는 진짜 이런 사람 없나? 아, 나 이 사람이랑 해야 되나?
어, 어.
하다가 석 달 지나니까 결혼하시죠. 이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결혼을 저희가 교제하고 10개월 만에 결혼을 했어요. 네.
남편 곡 중에서 제일 좋은 곡이 뭐예요?
저는 사실 다 좋은데요.
예.
로뎀나무 아래서라는 찬양을 되게 좋아해요.
아, 로뎀나무 아래서.
네, 엘리야의 이야기고, 근데 그냥 그 로뎀나무 아래서 그 엘리야가 그냥 쉼을 가졌던, 그냥 차라리 저 죽여주세요 했는데 하나님이 떡과 물로 소생시키시면서 다시 가게 하신 그 이야기잖아요.
나 들어본 것 같은데. 네. 음, 예. 네.
그래서 예, 그래서 나는 죽겠다고 했는데 오히려 까마귀를 통해서 먹을 거 주시고 물을 주시고, 그러니까 그 로뎀나무 아래가 그냥 나의 안식처고 하나님을 만나서 쉼을 얻는 그런 공간인 것 같은 느낌이어서 저는 그 찬양 좋아해요.
너 아직 할 일이 남았다. 예, 예. 어, 예.
네.
아, 그랬구나. 어쩌다가 갑자기 커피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커피도 잘 못 마셨고 커피도 잘 몰랐는데 그 바링고 지역을 돕던 NGO 단체 대표님께서 커피를 공정무역으로 매년 300톤을 수입을 해오는데 그거를 한국에 이제 보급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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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커피 쪽도 사실은 안 좋게 유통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그리고 이제 공정무역이 아닌데 공정무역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해서 판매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러니까 좀 속이고 속이는 것들이 좀 많다 보니 이분이 NGO 단체 대표님이시면서 목사님이시기도 해요.
음, 음, 음,
그렇다 보니 그런 걸 이제 좀 보시면서 이제 실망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이렇게 내가 너무 좋은 의도로 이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이거를 공정무역 수입을 했는데 유통이 되는 과정을 보니 아, 이건 너무 안 좋게 유통이 되고 있구나라는 거를 보시고, 저희가 그 NGO 단체를 계속 오랫동안 돕고 있었거든요.
음, 했는데, 어, 아, 어,
그러니까 저한테 그냥 제안을 하신 거예요.
어,
김 배우가 한번 커피를 배워보는 게 어때?
아,
그래서 그냥 처음에는 제가요? 저 커피 전혀 모르는데 저 커피 잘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라고 했다가 그 이야기가 그냥 뭔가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뭔가를 이렇게 던져주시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그냥 바로 순종하고 네, 배워보겠습니다 해서 그때부터 커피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어,
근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고, 저는 아직도 되게 재밌어요. 커피가 재미있고, 하다 보니 아, 내가 여기에서 바링고 지역을 좀 더 내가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바링고 지역을 더 많이 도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공부를 시작하다가 이제 유통하는 거를 저희에게 이제 제안을 하시기 시작된 거죠.
어, 어. 아, 그랬구나.
네.
그럼 원래 그분 같은 경우에는 그 커피를 그렇게 해서 들여오는 과정에서 유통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네. 아, 뭐 예를 들면 뭐 원래 AA의 등급은 A의 등급으로 팔아야 되는 게 맞는데, 예를 들면 뭐 AB랑 AA를 섞어서 다 AA로 판다든지.
네. 네네네네. 어, 아. 아, 그럼 그분이 가져오셔갖고 나눠줬는데, 나눠받은 사람들이 거기서 장난을 하시는 거구나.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안타까우셨구나.
그렇죠. 그리고 공정무역으로 갖고 오더라도 예를 들면 뭐 10,000원, 12,000원에 우리가 넘겼어요.
아, 네, 예.
그러면은 이제 뭐 시중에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아, 이거는 더 좋은 등급이니까 뭐 예를 AA도 AA 플러스가 있고 top이 있고 막 이렇거든요.
음, 음, 예, 어, 어, 어,
아, 이건 top이니까 뭐 3만 원에 사가요. 뭐 이렇게 해서 너무 부풀려서 판매하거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리고 이게 바링고 생두를 가져와서 예를 들면 뭐 탄자니아랑 섞어서 바링고예요.
아, 아, 음, 섞어서,
사실 법적으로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도의상 그건 아니다.
어, 도의상, 그렇지, 예.
왜냐면 목적 자체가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우리가 살리고자 갖고 왔으면 이게 순환되는 과정에서도 좋은 과정으로 이제 순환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그거에 되게 실망을 많이 하시면서, 네, 그래서 그 디카페인 같은 경우도 30%가 35% 이상만 카페인이 빠지면 디카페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음, 어, 어, 아, 그러셨구나. 네, 네. 아, 그렇구나.
내가 디카페인 커피를 마셨는데 왜 잠이 안 오지?
머리가 아파. 너무 머리 아파. 예.
그러면 한 50% 이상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걸 드셨다고 보셔야 돼요.
아, 근데 진짜 디카페인은 얼마나 빼요?
네. 99.9%까지 뺄 수 있어요. 지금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케냐 디카페인이 99.9%, 스위스워터에서 공정에서 직접 들여오는 걸 사용하고 있어요.
아, 네. 아, 와, 그럼 커피가 거의 없는 건가요?
카페인이 거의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커피 맛이 조금 떨어지신다고 보시긴 하셔야 돼요.
카페인이? 어, 그렇구나.
디카페인은. 네. 또 그걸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공신력이 있는 곳에서 카페인 공정을 해서 들여오느냐 아니냐도 되게 달라요.
어, 음, 아,
본인이 직접 공정을 한다고 해서 공정을 해서 뺐다고 한 것도 디카페인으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해외에서 빼서 공신력 있는 데서 갖고 오는 거고, 국내에서도 디카페인 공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근데 그거는 이제 공신력이 어느 정도 떨어진다라고 보셔야 되죠.
어. 맞아. 이게 다이아몬드도 어디에서 등급을 받냐에 따라서 공신력이 다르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인증서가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아,
네.
어, 그렇구나. 커피점 하나만 열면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막 사업을 해서 프랜차이즈를 하고 막 이렇게 막 인터넷 판매를 하고 이런 생각까지 하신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저는 사실 사업수단이 전혀 없고, 저희 남편이 조금 추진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결혼을 하면서 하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왜 나한테 또 이런 남편을 만나게 해주셨는지 뭐 이유를 알겠다라는 걸 늘 느끼는 게, 저는 사실 되게 소심해서 그런 걸 잘 못 벌려요.
어, 음, 음, 예,
일을 못 벌리는 스타일이고, 근데 요거를 이제 생두를 어쨌든 우리가 들여와서 카페를 차릴 생각도 없었어요, 저희는.
어, 예,
근데 그냥 생두를 들여와서 B2B로만 넘기자라는 의미였는데, B2B로 넘기려고 큰 업체들을 찾아가서 미팅을 하다 보니까 뭔가 이거의 맛이 어떨지라든지 뭐 이거에 대한 뭐 내용이라든지 이런 걸 좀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놓을 수 있는 매장이 하나 필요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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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치, 그치.
그러니까 쇼룸의 개념이죠. 그래서 그리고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반대를 했어요.
음,
케냐 싱글 하나만으로 에스프레소를 내렸을 때 맛이 없을 것이다.
음, 어, 어, 아무리 좋은 것도 섞어야 맛있는 거지.
맛이 없다. 분명히 맛이 없다. 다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네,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아닌데?
예,
나는 맛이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예, 어,
저희 둘 다. 그래서 그걸 로스팅을 해서 tasting을 거쳐서 정말 좋은 머신으로 해서 세팅해서 내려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이걸로 일단 카페를 쇼룸의 개념으로 하나를 차려보자 해서 사실은 하나 본점을 차리게 된 거예요.
음, 어,
근데 생각지도 않게 카페가 너무 잘 됐고, 잘 되면서 주변에서 이제 저도 2호점, 뭐 3호점 하게 해주세요라고 찾아오시다 보니까 지금까지 된 것 같아요.
어, 어, 음. 와, 은혜다, 은혜, 진짜.
그럼 정말 은혜죠, 이거는.
아,
제가 사업을 하면서 정말 느끼는 거는 아, 이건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정말 느껴요.
음. 아, 맞아.
그러니까 저희가 카페에 딱 앉아 있으면 손님들이 오시는 거잖아요.
음, 예.
나가서 저희가 손님 막 끌고 올 수는 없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리는 입장이고, 아, 누군가가 일하시는구나라는 거를 늘 느끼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하나님께.
맞아요.
기도할 수밖에 없고, 이제 사업을 하면서 더 하나님께 매달리게 되고, 더 하나님께 구하게 되고, 묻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예. 맞아. 맞아요. 예. 이제 앞으로 어떻게까지 하실 거예요?
아, <laughs> 그러게요. 사실은 저희의 목표는 300톤을 생두를 다 들여오면 그거를 우리가 다 300톤 소진하는 게 목적이에요.
네. 음.
사실.
지금 몇 톤 정도 소진하고 있어요?
지금 아직은 턱없이 부족하죠.
아,
예. 지금은 그래서 들여오면 좀 그래도 크리스찬인 생두 기업이 또 있어요.
어,
되게 큰 기업인데 그쪽으로 넘겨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그쪽은 올바르게 유통을 하시기 때문에.
어, 아, 그러시구나.
그렇지만 나중에는 저희가 그걸 다 소진하려면 몇백 개의 카페가 필요해요.
아, 한 100호점?
아니요, 몇백 개가 필요해요.
100, 몇백 개. 와.
네. 이 저가형 카페가 오픈이 되면, 그러니까 저희 알리스타 투고가 오픈이 되면 아마 그 수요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예. 어, 와.
그래서 사실 이 카페를 오픈하는 거기 때문에 300톤을 수확하려면 꽤 많은 나무에서 수확이 되는 거고, 예, 그리고 거기에 이제 수확이 돼서 거기에 이제 공정할 수 있는 공장까지 작년에 세워졌어요.
그니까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얼마든지 수확을 양을 늘리려면 늘릴 수 있어요.
음, 더 늘릴 수 있구나.
네.
국내에서 그 케냐 싱글 오리진만 가지고 커피를 한 데가 있어요?
네. 없어요.
와, 그치요.
저희가 사실 국내 유일이고 케냐 커피로만 하는 카페는 저희 알리스타 케냐 커피가 처음이에요.
예. 아, 오늘 딱 들어보니까는 너무 어머니의 믿음과 그리고 어머니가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자녀 때까지 잘 이어져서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하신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네. 아유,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전 또 저희 기도 제목이 그거예요. 저희 자녀들이
네. 네.
우리 엄마 아빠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아이가 되게 해달라고 항상 기도해요.
아,
근데 저희 둘째가 그게 가장 큰 고민이에요, 요즘. 지금 7살인데, 엄마, 근데 나는 하나님보다 아직은 엄마가 더 좋은데 <laughs> 어떻게 해야 돼?
네. 음. <laughs>
나 지옥 가는 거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고민 자체가 너무 순수하고 귀엽잖아요.
어, 그니까요.
그래서 그냥 지금 별아, 별이 나이 때는 엄마도 그렇게 생각했었어. 네, 크면 이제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될 거야. 네가 기도하면 돼.
어, 네,
제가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아이들의 그 순수한 신앙을 보면서 다시 제 모습을 보게 돼요.
맞아. 우리 아들도 저한테 기가 막힌 얘기 했어요.
네. 어떤 얘기를 했나요?
저는 자기가 엄마 아빠가 죽을 때 자기도 같이 죽으면 좋을 것 같다는 거예요.
네. <laughs> 왜요, 왜요?
엄마 아빠가 없이 자기 못 사니까.
오, 맞아, 맞아. 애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예, 그래갖고 제가 딱 그랬어요. 이거 10년이다.
어. <laughs> 10년 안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10년이 뭐야, 5년이야 진짜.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제가 그래갖고 그 얘기 해갖고 막 와이프가 막 너무 막 쟤 왜 저래 그래갖고 여보 얼마 안 남았어, 즐겨.
얼마 안 해요. 그래, 즐겨야 돼요. 진짜 즐겨야 돼요.
즐겨.
네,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 마음이. 그래서 아이를 키우면서도 되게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귀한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네.
배우 김정화 씨, 예, 그리고 우리 유은성, 김정화 부부 이 하고 있는 커피 사업과 그리고 많은 하나님을 향한 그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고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흘려 보낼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이왕 기도하시다가 마음이 가면요, 어차피 이거 얼마 남지도 않은 거고, 예, 그 나라와 그 지역을 위해 거의 하는 거의 사역 같으니까요. 여러분 좀 알리스타 커피 주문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이버 스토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laughs> 네, 같이 기도하면서 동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현승원TV 현승원이었고요.
김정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